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뭔가요?
제로 바닐라라떼 국내 최초로 들어와 있어서 되게 잘 나가고요.
아,
쿠키, 그리고 저희 와플, 크로플, 토스트까지. 폐업률이 지금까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스물세 살 때 프랜차이즈 커피숍을 하게 되었어요.
네.
재료비에 대한 착취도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냥 이럴 거면 그냥 내가 차려서 이 좀 불합리함을 좀 없애야겠다. 저희는 매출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아, 저, 아, 아 이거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런 아침부터 뵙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해쉬커피를 운영하고 있는 서른두 살 손보영입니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런 시간부터 이제 어디 가시려는 건가요?
처음 방문해야 될 곳이 진주의 공사 현장을 좀 가야 돼요.
진주요?
네네.
여기 부산대잖아요. 이런 얘기 없었잖아요.
그렇죠. 어제 갑자기 스케줄이 변경이 되어서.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거의 매번 이 시간에 움직이시나요?
네, 저는 항상 이제 일곱 시쯤 집에 나와서 집에 들어갈 때는 한 열 시, 열한 시, 월화수목금토일.
해쉬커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죠?
해쉬 커피를 한 지는 팔 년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매장이 한 어느 정도 있으신 건가요?
지금 공사 진행 중인 것들까지 다 하면은 약 서른한 개 정도 됩니다.
다들 소통을 좀 잘 하시는 편인가요?
먼저 연락이 좀 많이 와요. 점주님들이 매장 운영하면서 피드백 받을 내용들 이제 백 잔을 열두 시 반까지 만들어 달라 주문 들어왔었는데 어떻게 하면 이거를 다 내가 소화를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좀 알려달라, 같이 의견을 조율하고 맞춰가고 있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폐업률이 지금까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진짜요?
네, 문제는 다 해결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속으로는 약간 끓는 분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런 분 많겠죠, 당연히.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맞춰가려고.
그럼 폐업이 없다고 하셨는데 좀 어떤 부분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재료비가 좀 제일 크지 않을까요? 구십 퍼센트 정도의 제품들이 직접 검색을 해서 사입을 하는 것보다는 저렴하거나 이제 같은 금액이 형성되어 있고요. 같다 하더라도 사실 이제 배송비나 이런 것들이 안 붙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저렴하게 공급을 받고 있긴 합니다.
어, 약간 좀 자신이 있으시겠는데요, 그럼? 왜냐면 본사에서 다 하는 거, 아니- 해먹는 거 아니냐, 뭐, 그럼 니도 찾아봐라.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엠디로 할까요?
아니요, 엠디 말고 합판으로 해서.
합판으로. 그럼 두 개까지만 맞춰놨게.
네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점주님께서 상권을 찾으셔가지고 와서 이제 한 번 더 상권에 대한 판단을 하고 이제 창업이 진행됐고요.
네.
여기 세대수가 천 세대가 넘어요. 천백 세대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제 커피숍에서 했을 때 이천만 원까지 판매를 한다, 괜찮다는 매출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좋다라고 판단이 되었고요. 이제 저희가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옆에 프랜차이즈 커피숍이 하나 있는데 임대를 내놓으셨어요.
아, 지금 저기가 붙어져 있는, 내놓은 건가요?
네, 맞습니다. 남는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장님들 계세요. 사실상 남는 건 있을 수밖에 없고요, 판매를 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돈을 벌려고 하면은 여기서 내가 하나를 뭔가를 더 해서 추가 수익을 붙였다면은 그렇게 하면서 또 돈을 모아서 또 하나를 투자해서 또 창업을 하고 해서 돈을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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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되는데, 하나의 매장을 운영을 하면서 돈이 계속 남기를 바라는 거는 사실상 조금 욕심이지 않을까. 당연히 한 매장에서 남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을 좀 많이 느꼈어요. 다점포를 하는 사장님께서 계시는데 돈은 계속 불려나가야 되는 게 맞고, 하나를 해서 천만 원 남는다, 이천만 원 남는다, 그만큼에 대한 투자가 들어갔을 때가 남는 거지, 내가 칠천만 원 투자해서 이천만 원 번다는 불가능한 영역에 가깝지 않나. 대부분 이천만 원 남는다고 하는 집들은 이억 삼억이 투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여기 카페 일에 이렇게 발을 들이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스물세 살 때에 프랜차이즈 커피숍을 하게 되었어요.
네.
마음에 안 드는 점도 많고 재료비에 대한 착취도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냥 이럴 거면 그냥 내가 차려서 이 좀 불합리함을 좀 없애야겠다, 그런 계기로 좀 시작하게 된 브랜드가 이제
어. 기존 카페 프랜차이즈의 불합리를 좀 내가 바꿔보겠다 해서 차리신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재료비도 너무 비쌌었고요.
오.
인테리어 비용도 너무 비쌌었고, 근데 인테리어 디자인이 이쁘지도 않았고 뭐 컨셉도 없었고,
프랜차이즈를 차리셨을 때 제일 먼저 반드시 바꾸고 싶었던 게 있었다면?
오픈 비용도 좀 개선이 필요했었고요. 그리고 물류 비용이 제일 개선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신메뉴 같은 부분도 어 우리 메뉴 나왔어, 이게 아니라 어떤 메뉴를 했을 때 우리가 소비자한테 접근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소비자와 우리가 공감대를 형성을 할 수 있어, 이러한 메뉴에 대한 개선 부분도 많았었고요. 세 개, 네 개 오픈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손님들이 창업을 하시더라고요.
아, 손님들이?
네, 그래서 손님들이 아름아름 계속 창업이 진행된 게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점심시간인가요?
네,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좀 몰리고 있어요.
완전 피크네요.
지금은 좀 많진 않고요. 지금부터 아마 왕 많이 몰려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뭔가요?
제로 바닐라 라떼 국내 최초로 들어와 있어서 되게 잘 나가고요.
아.
저기 보시면 바닐라 라떼, 바닐라 라떼, 제로 바닐라 라떼, 이번에 이제 Excellent Deep 바닐라 라떼 출시 예정 중에 있어서 국내 최초로 바닐라 라떼가 네 가지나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어떻게 이 바닐라 라떼를 제로 칼로리로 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이제는 좀 트렌드 자체가 제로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제로를 막 이렇게 서칭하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좀 발견을 했어요. 발견을 해서 뭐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웬걸 너무 맛있게 만든 거예요. 그 뒤로 제로 바닐라 라떼를 판매를 하고 있고 그 덕에 매출도 많이 올라갔어요.
디저트도 되게 많네요.
간식으로 일 등 먹은 피자빵, 저희가 직접 제빵 하시는 분들한테 의뢰를 해서 맛을 계속 개선시켜서 이제 해시만의 좀 맛으로 잡아놓은 피자빵인 거고요. 쿠키, 그리고 저희가 와플, 크로플, 토스트까지 지금 디저트만 한 육십 개 정도 있는데 거의 뭐 빵집 수준은 맞는데 육십 개로 좀 골라 먹는 재미도 있지만 이제 판매하기도 되게 편하게끔 되어 있어서
그럼, 그러면 빵집 아닌가요? 이거 다 직접 개발하시나요? 아니면 팀이 따로 있나요?
처음에는 직접 개발을 했었고요. 네. 지금은 이제 직원들이랑 같이 개발도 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디저트류도 아까 말씀드린 것도 직원들이랑 같이 찾아내서 같이 맛 테스트하고 개발하고 있고요. 우리는 이제 달마다 매달 신메뉴가 들어가고 있고요. 그 신메뉴가 사실 하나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삼 개월 정도가 시간 소요되거든요.
그럼 지점별로 좀 레시피 자유도를 좀 주시는 편이에요?
진짜 맨 처음에는 자유도를 약간씩 줬었는데 지금은 자유도 없이 타이트하게 맞춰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점이 많아질수록 각 지점에서 나오는 맛이 일관성이 있어야 브랜드에 대한 손님들도 충성 고객들도 쌓이고 신뢰도가 올라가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맛에 대한 일관성을 좀 많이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손님들 대면하고 계신데 고객 감동 노하우 같은 거 있나요?
사소한데 별거 아닌 차이점이거든요.
네.
어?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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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추임새.
마치 오늘 처음 왔지만 어, 나 여기 자주 왔나?
네.
이런 느낌.
네.
그게 좀 저는 그런 멘트를 많이 하긴 해요.
음. 어차피 누구나 열심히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누군가는 잘 되고 안 되고 차이점이 있다면 뭘까요?
노력이 주기라고 좀 하는 것 같은데, 꾸준한 에너지를 투입을 해야 되는데 한 달하고 아 이쯤 하면 됐지, 두 달하고 지금 많이 했지, 네 달하고 이제는 많이 했으니까 좀 쉬어야지가 아니라 저만의 의식적인 멘트가 있는데, 이거 이거 했잖아, 이거 했어요, 이거 했었잖아요, 했습니다가 아니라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이런 좀 과거형 이디형이 아니라 아이엔지형의 대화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여기도 아까처럼 약간 아파트 단지네요.
입주한 지가 오 개월 정도 되었는데 여기가 사 단지거든요.
네.
피디님 여기 보시면 경사가 많이 져 있어요.
아, 맞네.
여기 네, 저기도 보시면은 경사가 너무 많고 도보로 커피를 이용하기가 되게 불편하게 되어 있는 상권이에요.
쑥 내려가네요, 저기. 아, 여기도 경사고.
지금 지금 우리가 계약해 놓은 상가를 보시면은 평지, 여기만 평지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자리를 잡았고요. 공사 중이죠. 지구대랑 도서관이 들어와요.
오, 여기가 좀 잘 돼, 해시가 좀 잘 돼요. 다른 우리가 익히 아는 커피 프랜차이즈가 옆에 들어오면 좀 방어가 좀 되는 편인가요? 어때요?
아, 저희 해쉬커피요.
네, 네.
해쉬커피는 오히려 역으로 우리가 더 잘 되고 있습니다. 일월 달보다 이월 달 매출이 올랐고요. 이월보다 삼월 매출이 올랐어요. 그리고 전년 대비 올해 동년 동월로 봤을 때 저희는 매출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아, 저, 아, 아, 이거는 <laughs> 잠깐.
<laughs> 아니, 이 여기 프랜차이즈가 너무 무적인 것처럼 얘기를 하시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하루 매출 십만 원도 팔아봤고요.
오.
하루 매출 백사십만 원, 이백만 원도 팔아봤어요. 제가 처음에 카페를 창업했을 때 스타트가 육십만 원에 스타트를 했어요.
네. 네.
이게 거만한 마인드 때문에 십육만 원, 십이만 원, 십삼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여기서 다시 치고 올라간 브랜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장사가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 어떻게 하면 장사가 또 잘 되는지 진짜 직접 겪었다?
네. 음.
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느 지점인지는 공략이 좀 그렇고, 사천사백만 원, 사천백만 원, 삼천육백, 삼천구백, 일 년 총 매출 사억 팔천만 원, 십이로 나누면 한 달에 사천만 원 평균 매출이 나오죠.
네. 네. 오. 상권 이렇게 보실 때 특별히 좀 중요시 보는 게 있나요?
뭔가를 이용하기 불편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 불편함을 해소해준다? 소비자들이 되게 이용하기 뭔가 불편하게 되어 있는 상권도 있죠.
네.
그 중에서 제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상권만 잡아내시면 돼요.
음.
서면이나 이런 번화가 상권이 있잖아요. 요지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소비를 하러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 위치에 들어가야 장사가 잘 되고요. 대부분
네. 그럼 지금 창업 비용은 보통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잡으시나요?
거의 일억에서 일억 이천 보증금이랑 권리금이랑 창업비용 모든 걸 포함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아, 이게 좀 case by case인데, 내가 투자를 해서 예를 들어 프로토를 돌리고 싶다 그러시면은 부동산에 돈을 많이 써야 돼요.
네.
보증금, 권리금 생활형으로 가셔야겠다 하면은 보증금도 좀 작고 권리금도 좀 없는 그런 상권에 들어가서 월세도 좀 낮고 직접 주인이 일을 하면서 생계형으로 가시는 케이스가 있고요.
네.
그런 경우가 구천에서 일억 이천 사이가 들어가고요.
좋은 자리라고 해도 좀 창업 비용 좀 맥시멈으로 잡으시는 게 있는지.
나이에 따라 좀 다른데요.
네.
나이가 젊다, 한 서른여덟 아래다, 내 가족이 없다, 내 자산의 팔십 퍼센트까지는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가족이 있다, 좀 안정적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는 사용하는 게 좀 맞는 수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이상이면 아무래도 이제 아무리 자신감이 있더라도 장사를 시작하고 한 오, 육 개월 정도는 그래도 생계에 좀 빠듯할 수도 있다.
그 팝업 먼저 띄우시고요. 너무 빨리 지나가 보면은 어, 그 메뉴 레시피 이거 하는 거 두 개 묶어가지고.
너무 빨라요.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해쉬커피 부산 대사거리점입니다.
해쉬커피 그냥 전국 투어 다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맞죠? 오늘 진주점 갔다가
오늘 여러 지점들 보고 있는데 유튜브에 보면 뭐 카페 창업하면 진짜 영상 많잖아요. 뭐 이 중에서 이건 좀 과장됐다 하는 게 있다면, 뭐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배달 프랜차이즈가 좀 그렇죠. 아무래도 배달료랑 이것저것 다 빼잖아요. 그럼 솔직히 말하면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모든 장사의 기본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수익이 남는 게 기본이 되어야 되고, 이게 수익이 남으면 그 다음에 서브로 배달을 했을 때 수익이 창출되면 좀 보너스 같은 느낌으로 들어오긴 한데, 배달이 위주가 된다면 정말로 남는 게 없는 남 좋은 일하는 그런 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팔천만 원 파는데 우리 남는 거 많아. 그것도 있어요. 함정이 숨어 있어요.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한다. 그럼 하루를 두 번은 사는 거죠, 대부분.
네.
그렇기 때문에 사천만 원이랑 비슷하다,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인건비는 두 배 이상 나간다.
가맹 문의나 이런 것도 오실 텐데 투잡으로 아니면 좀 본업하면서 사이드로 좀 카페 하려는 분들 있는데 좀 어떠신가요?
근데 단순하게 이제 돈을 조금 더 벌고 싶어서 그냥 하는 거라면은 추천드리진 않아요. 조금 더 버는 것 때문에 내가 뭔가 시간에 대한 할애와 그 정성에 대한 할애를 했을 때는 좀 오는 스트레스가 더 많지 않나.
그럼 앞으로의 목표 같은 게 좀 있으시다면?
정도를 걷는 프랜차이즈? 그러니까 누군가에 대한 착취를 하는 그런 브랜드가 아니라 진짜 브랜드 같은 브랜드, 소비자한테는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초심을 안 잃을 거란 걸 어떻게 보장하죠?
오늘도 진주를 다녀왔고요. 저도 점주였다가 이렇게 만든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그 힘듦이 정확하게 어떤 힘듦인지 잘 알고 있어서 앞으로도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페 프랜차이즈는 다 도둑이다, 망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에게 좀 한마디 하신다면?
그 프랜차이즈를 걸러내는 거는 사실 점주님들에 대한 역량이고, 근데 모두가 그렇지 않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점주님들 계약할 때 뭐 칠천만 원에 대한 비용을 받는다. 근데 그 칠천만 원 본사가 가져가서 수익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 칠천만 원으로 인테리어도 하고 장비도 사고 모든 걸 다 활용하는 거예요. 진짜로 제가 직영점 오픈할 때도 칠천만 원이 들어가요, 거의. 가맹비랑 이거 제외하면은 딱 가맹비 오백만 원 제외를 하면은 육천오백만 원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게 현실적인 겁니다. 점주님들 대신해서 차려준다 라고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심히 살고 있는 이 또래 지방 청년들에게 좀 한마디 하신다면?
뭐든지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중간에 좀 포기 안 하고 계속 계속 뭔가를 해 나가다 보면은 결국 되지 않을까. 결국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아침부터 고생 많으셨는데 계속 더 고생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